김규리의 퐁당퐁당. 월요일 김규리의 퐁당퐁당. 오늘 첫 곡은요, 바이브의 가을 타나봐 였습니다. 여러분은 가을 타세요? <laughs> 저는 안 타요. <laughs> 가을 계절 잘 안 타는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비가 오거나 이러면 이렇게 무릎이 좀 시리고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가을에는 약간 좀 바바리 옷을 입고선 뭔가 좀 쓸쓸한 듯한 그런 분위기가 어울릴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참. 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어요? 그래도 선선해진 날씨 때문인지 같은 월요일인데도 오늘 조금 덜 피곤하게 느껴지는 것 같죠? 가을이 언제 오나 싶었는데 어느덧 이렇게 성큼 와 있는 게 신기합니다. 기다리든 기다리지 않든 월요일도 참 시간 맞춰서 따박따박 잘 오는 것 같죠? 이렇게 어느새 찾아온 가을처럼 네, 꼬박꼬박 시간 맞춰서 돌아오는 월요일처럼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그 무언가도 이렇게 때가 되면 잘 좀 와줬으면 좋겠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문자 한번 받아볼게요. 월요일 아침 여러분은 어떤 걸 기다리고 계신가요? 버스? 지하철? 택시? 아니면 합격 소식? 월급날? <laughs> 퇴근 시간? <laughs> 벌써? <laughs> 지금 여러분이 기다리고 있는 것들 사연 좀 보내주세요. 그리고 듣고 싶은 노래도 함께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사연과 신청곡 소개되신 분들께 선물 팍팍 쏘겠습니다. 김규리의 퐁당퐁당 건너오는 방법은요. 문자번호 샵 0951, 샵 0951. 50원의 유료 문자고요. TBS 앱과 카카오톡으로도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앱과 카카오톡은 무료입니다. 8110님께서 가을이 성큼 다가오는 아침이네요. 오늘도 상쾌한 하루 되세요. 라고 네, 안 보인 문자 보내주셨고요. 5439님께서는요. 아침바람이 가을을 알리는 아침입니다. 오늘도 퐁당퐁당 하루 시작합니다. 월요일도 힘내서 으쌰으쌰! 네, 모두들 우리 청취자 여러분 모두 힘내서 으쌰으쌰. 네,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니까 힘내시기 바랍니다. 1244님께서는요. 공장장의 복잡하고 치열한 세상에 대한 얘기를 듣다가 귤디의 청량하고 화창한 휴양지 같은 <laughs> 방송을 들으면 뭔가 힐링되고 기분이 상쾌해져요. 오랜만에 문자 보내봅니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이 문자 보내고 나서 아까 보낸 문자 읽어주길 기다리고 있어요 하셨는데 어떻게 기다리던 일이 이뤄지셨나요? 1244님. 네. 이렇게 기다리던 일이 갑자기 탁 이루어지면 기분이 되게 좋잖아요. 오늘은 그래서 그런 문자를 한번 좀 많이 받아볼까 합니다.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2509님께서는요. 전 늦가을이 오면 태어날 아가를 기다리고 있어요. 매년 여름이 가는 게 아쉬웠는데 올해만큼은 아쉽지가 않네요. 아가도 저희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겠죠? 라고 해주셨는데요. 선물 보내드릴게요. 늦가을이 오면 아가가 태어날 건가 봐요. 아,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도 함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얼마나 예쁠까? 네. 0896님께서 저는 계약을 기다리고 있어요. 계약해야 손님이 늘어나거든요. 이제 일주일만 더 버티면 돼요. 방학 너무 힘들었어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계약을 하면 손님들이 늘어난대요. 이제 일주일만 더 버티면 된다고 하시는데 네, 힘내시기 바랍니다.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꿈꾸고 싶다 님께서는요. 일요일이요! <laughs> 벌써 일요일? 오늘 월요일인데? <laughs> 그것도 괜찮죠? 네. 이제 한 주가 이제 시작이 됐으니까 일요일을 위해서 열심히 <laughs> 지내는 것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좀 반짝이 의상을 입고 왔어요. <laughs> 사실 이 옷을 입을 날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원래 이런 좀 화려한 옷들은 약간 좀 제작 발표회라든가 좀 특별한 날, 네, 입는 날이에요. 그 날을 위해서 좀 숨겨두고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저녁에 행사가 있어가지고 네, 오늘 미리 옷을 입어봤습니다. <laughs> 저는 그래서 네, 꿈꾸고 기다리던 날이 오늘 이뤄진 날이네요. 네, 이 옷을 입었으니까요. 자, 4872님의 신청곡 스티비 원더의 You Are the Sunshine of My Life 우리 함께 들을게요. 네, 스티비 원더의 You Are the Sunshine of My Life 함께 들었습니다. 9590님께서 귤디! 월요 지각병으로 <laughs> 또 지각하셨어요. 택시 탔는데 반가운 귤디 음성이. 경기 성남 성진 택시 1961번 기사님. 선글라스 너무 멋져요. <laughs> 아, 저 이런 문자 너무 좋아해요. 네, 성남 성진 택시 1961 기사님. 아니요, 이렇게 읽으면 안 되죠. <laughs> 1961번 기사님, 선글라스 너무 멋지대요. <laughs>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자, 사연 보내주시는 분들께 드리는 선물 소개해드릴게요.
MJ 통상 스페셜 빈에서 원두커피 티백 세트를, 선크림의 명가 에클라드에서 선크림을, 층간소음 해결사 파크론에서 파크론 버블엄 놀이방 매트를, 프리미엄 생수 다미수에서 생수를, 휘발유, 경유, LPG까지 세차처럼 쌩쌩하게 불스원샷이 엔진 관리용품 세트를, 시끄러운 코골이엔 특허 기술이 적용된 코어덴트를, 배우 이다희와 함께하는 스키니랩에서 가벼워지는 시서스 다이어트 제품을, 한독 화장품에서 스펠라 여성용 화장품 세트를, 신화 코스메틱에서 달팽이 뮤신 아이크림을, 문제는 골반 바디로직에서 골반 교정 타이즈를, 탈모 케어 전문 업체 나요에서 탈모 샴푸, 탈모 토닉과 탈모 브러쉬를, 정직한 세상 정직한 저울 한국 A&D 전자저울에서 디지털 체중계를, 건강한 기운 CJ 한뿌리에서 구중구포 흑삼 세트를 드립니다. 네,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연 초대권 안내가 있어요. 공연 초대권 9월 7일 토요일 오후 5시에 YB, 해바라기, 동물원, 한영애, 정태춘 등의 가수들이 출연하는 2019 파주 포크 페스티벌의 공연 초대권을 드립니다. 문자 말머리에 포크 혹은 공연이란 문자 넣어서 보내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총 5분께 2장씩 2매씩 총 10장의 초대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9월 7일 파주 임진각 평화누리에서 하네요. 파주 포크 페스티벌. 네, 오후 5시부터 10시까지인데 정말 멋진 가수분들이 정말 많이 나오세요. 여러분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월요일 아침 우리 퐁당 가족분들은 지금 뭘 기다리고 계신지 사연 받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연 소개해 드릴게요. 024님께서 출근 5분 만에 퇴근이 기다려집니다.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출근 5분 만에 퇴근이 기다려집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땀방울 표시를 <laughs> 해주셨습니다.
아, 그렇죠. 오늘 월요일이라서. 하지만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8513님께서 언젠가 생길 제 여친을 기다려요. 생길 거라 믿어요. 생기겠죠? 생겨야 해요. 생겼으면. 어디 있니 내 반쪽. <laughs> 이라고 해주셨습니다. 아, 저 지난번에 택시를 탔는데 택시 기사님께서 이제 제가 누군지는 모르시고 대충 보고선 이렇게 목소리 듣고 나이를 대충 <laughs> 짐작을 하셨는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네, 결혼하셨어요? 저한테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안 했는데요? 그랬더니 그럼 남자친구 있어요? 그래. 어? 없는데요? 그랬더니 아, 노력해야 된다고. <laughs> 가만히 있으면 요즘 젊은 사람들은 가만히 있으면 생길 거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고. <laughs> 노력을 해야 된다고. 노력 좀 하시라고 <laughs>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맞아. 생각해 보니까 제 인생을 뒤돌아보니까 노력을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누군가를 만나려면 나 역시 노력을 해야 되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언젠간 생길 제 여친을 기다려요 라고 사연 보내주신 8513님. 생기겠죠. 하지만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 네, 반쪽도 제가 찾아다녀야 그 반쪽을 찾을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 꼭 만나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꼭 언젠가는 만나겠죠. <laughs> 든든이맘님께서 저는 8개월 남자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인데요. 아직도 통 잠을 못 자는 우리 아들 제발 새벽같이 깨지 않고 꿀잠 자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상큼한 귤디 목소리로 오늘 하루 힘내봅니다. 라고 합니다. 아, 통잠. 안 자고 안 깨고 쭉 자는 잠을 통잠이라고 한대요. 네, 통잠을 못 자고. 아, 새벽에 자꾸만 자나 봐요. 그래서 푹 잤으면 좋겠다고. 네, 8개월 남자아이 키우고 있는 어머니시래요. 아, 아기가 그냥 새근새근 푹 잤으면 좋겠는데, 그쵸? 역시 어머니입니다. 선물 보내드려야지, 든든이맘 함께. 네. 6520님의 사연은 저는 이번 추석이 기다려집니다. 고속버스 기사라서 15년 동안 명절에 한 번도 쉬지 못했는데요. 이번은 친절 기사로 뽑혀서 특별 휴가 갑니다. 어머니께서 제일 좋아하시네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아, 고속버스 기사님이시라서 15년 동안 명절에 한 번도 쉬지 못하셨대요. 아, 이번엔 친절 기사로 뽑으셔서 특별 휴가 가신다고 하는데 정말 기다려지시겠어요. 명절에 가족들 만나러 가는 분들을 위해서 항상 일해 주시고 계셨었는데 이번엔 진짜 가족을 만나러 가시겠네요. 저희도 네, 함께 기뻐하며 선물 보내드릴게요. 네, 즐거운 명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기다려지실 것 같아요. 추석이.
자, 0441님의 신청곡 준비했습니다. 허니패밀리와 화유비가 함께 부른 좋은 아침. 우리 함께 들을게요. 김규리의 퐁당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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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0617님께서 귤디님, 저는 오늘 주말에 소개팅한 남자분에게서 애프터 신청한 전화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번 주는 계속 전화를 기다리게 될 것 같아요. 올가을엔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 소개팅한 분이 조금은 제 마음을 흔들어 놓으셨거든요. 연애세포가 살아나는 것 같아요. 제발 따르릉 따르릉 울리기를. 맞아요. 네, 너무너무 그 소개팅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 만나기도 어렵고 <laughs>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마음을 흔들어 놨다고 하는데 빨리 연락이 왔으면 좋겠네요. 저 역시. 왜 우리 그럴 때 있지 않아요? 휴대폰에 자꾸 마음이 가고 시선이 가고 그 사람은 지금 뭐 할까? 일어났을까? 출근은 했을까? 내 생각은 하고 있을까? <laughs> 빨리 따르릉 따르릉 전화가 울리기를 저희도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네요. 4728님께서는요. 남편과 사소한 일로 다투고 나서 집 밖으로 나왔는데 갈 데가 없네요. 남편의 사과 전화 기다립니다. <laughs> 남편분! 빨리 전화하세요, 지금. <laughs> 아유, 남자가 좀 먼저 이렇게 화해의 손길을 내밀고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쵸? 자, 프라그마 58님께서는요. 수술 후 완치를 기다립니다. 척추 디스크 수술을 6월, 7월 두 번이나 했는데 아직도 다리가 저리고 허리와 골반이 아프네요. 빨리 완치돼서 산책의 기쁨을 누리고 싶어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정말 저도 함께 기다리고 있을게요. 빨리빨리 완치돼서 쾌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507님께서 저는 면접 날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10년 다니던 회사 그만두고 이직한 건데요. 9월 3일 면접인데 너무너무 떨리네요. 어떻게 하면 면접 잘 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면접을 잘 볼 수 있을까요? 당당하게 나 자신을 보여주는 것? 아, 근데 떨리는 일은 정말 떨릴 것 같아요. 그쵸? 9월 3일 날 면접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영미님께서 9월 10일 지방직 공무원 시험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이도 적지 않은데 네, 기다리고 있는데 잘 봤으면 좋겠네요. 이번엔 꼭 합격하고 싶어요. 제발! 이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9월 10일 네, 지방직 공무원 시험 기다리고 계신데요. 영미님 화이팅! 0049님께서는요. 아침에 일어났더니 왼쪽 눈이 퉁퉁 부었어요. 다래끼인지 모기에 물린 건지 감이 안 잡혀요. 우울해요. 다 저만 보는 것 같고 빨리 가라앉기를 기다립니다. <laughs> 이라고 해주셨는데요. 모기에 물린 걸 거예요 아마. <laughs> 우울해하지 마세요. 그리고 다 네, 0049님만 쳐다보는 거 아니겠죠. 네, 너무 마음을 자꾸 서둘러서 가지 마세요. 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빨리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9530님께서는요. 겨울을 기다립니다. 여기는 겨울 시즌 스키보드 렌탈샵이거든요. 그래서 여름, 가을은 카페에서 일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기다리는 것은 한 번도 보지 못한 나의 그녀? <laughs> 다들 사랑을 좀 많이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 그쵸? 아, 그 기다리는 사랑이 성큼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가을이 이제 오고 있으니까 겨울도 곧 오겠죠. 네. 자, 한 번도 보지 못한 그녀가 하루빨리 나타나길 바라며 이 노래 띄워드리겠습니다. 5309님의 신청곡입니다. 존박의 폴링.
퐁당퐁당 퐁당퐁당 왠지 기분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이 시간, 어느새 내 안에 가득하게 차오르는 그대의 목소리, 김규리의 퐁당퐁당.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신당동에 사는 김용준이라고 합니다. 제가 원래 다니던 미용실이 제가 다니기 시작한 지 벌써 2년이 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다른 미용실을 다니게 되면서 전에 다녔던 그 미용실의 사장님께 한 말씀 드리고 싶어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지난달에 제가 찾아뵙지 못했죠. 그래도 2년 동안 제 머리 잘 깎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이번에 못 가게 된 이유는 지난달에 저희 집 옆에 새로운 미용실이 오픈을 했어요. 근데 그 미용실이 가격이 사장님보다 반값이 싸더라고요. 그래서 그 미용실을 가게 됐는데요.
뭐 미용 실력은 사장님이 월등히 낫더라고요. 한번 깎아보니까. 그래서 제가 다시 사장님을 찾아뵙고 싶은데 그 한번 지난달 제가 배신한 거를 사장님이 눈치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죄송하긴 한데 제가 다음 달에 사장님 꼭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 웃는 얼굴로 맞이해 주세요.
오늘은 서울 신당동에 사시는 김용준 씨가 단골 미용실 사장님께 보내는 음성 메시지였습니다. 2년 다니던 단골 미용실을 두고 집 옆에 새로 생긴 조금 저렴한 미용실에 갔지만 미용 실력은 역시 사장님이 최고, 월등히 좋았다고 해주시는 문자였습니다. <laughs> 전에 다니던 그 미용실 사장님께서 이 음성 메시지 들으면 화를 내실까요? 다시 올까? 이런 마음을 가지실까요? <laughs> 네, 이거 눈치 좀 보이시겠는데요. 네. 그래요. 반값이면 한번 좀 흔들려 볼만 하죠. 그래도 사장님이 그렇게 이해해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단골 미용실 함부로 바꾸는 거 아니라잖아요. 빨리 다시 가세요. <laughs> 반가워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방송 들으면서 나도 누군가에게 음성편지를 좀 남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로 이런 사연으로 음성편지 신청해요 라고 보내주셔도 좋고요. 저희 tbsfm 김규리의 퐁당퐁당 게시판에 사연과 함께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직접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선 쑥스러워서 하지 못했던 말들, 고맙고 미안한 마음들 자신의 목소리로 직접 전해보시면 어떨까요? 저는 이 코너가 너무너무 좋아요. 음성 메시지 코너. 자신의 목소리로 직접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는 것. 여러분 많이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사연 소개해 드릴게요. 1206님께서 항상 김어준 씨 방송만 들었었는데 크. 오늘은 둘째 어린이집 내려주고 2학년 큰아이 초등학교에 내려주고 출근하는데 큰애 실내화 주머니가 제 차에 그대로 있더라고요. 차 돌려 다시 신주머니 갖다 주고 오니 이렇게 지각해버렸네요. <laughs> 덕분에 규리 씨 라디오 처음 들었습니다. 반가워요. <laughs> 아, 이거 제가 좋아해야 되는 건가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laughs> 지각하셨다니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네. 이렇게 해서 저희와 함께 만난 거죠. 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기가, 저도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그럴 때 되게 많거든요. 놓고선 그냥 가는 거죠. 차에다가 놓기도 하고, 아, 이거 꼭 들고 가야지 하고서 문 옆에다 놓고 딱 놓고 오고.
근데 엄마가 역시 엄마는 네, 슈퍼우먼인가 봐. 어머니가 다 챙겨주시는 것 같아요. 그쵸? 우리 어머니들 너무너무 힘들어요. 슈퍼우먼 되느라고. 그쵸? 어머니들 화이팅! 2577님께서 모레 28일이 저희 아기 예정일입니다. 지금 엄청 커서 제왕절개 해야 될 수도 있다는데요. 우리 다온이 건강하게 무탈이 태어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다온이도 무탈하게 또 2577님도 무탈하게 네, 순산하시기 바랍니다. 선물 보내드릴게요. 응원하고 있을게요. 모레가 예정일이래요. 오, 얼마나 설레일까요? 정말 저도 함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5713님께서는요. 저에게 친구 같은 딸 아이가 고3입니다. 곧 수시원서 쓰는 기간인데요. 네, 가까이 있는 대학에 입학해서 엄마랑 마음 편하게 데이트하는 날을 기다립니다. 엄마 멋지다. 뭐 그 대학교에 꼭 들어가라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당연히 입학해서 네, 엄마랑 마음 편히 데이트하는 날을 기다린다고 하시네요. 네. 빨리 이 언제 시험이죠? 저 이제 대학 입학 원서 내고 시험 보고 하는 그 기간을 이제 다 잊어버려가지고 11월 중순쯤이 되나요? 네. 엄마랑 마음 편하게 데이트하는 날을 저 역시 네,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0274님께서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30년째 우정을 이어오던 친구들과 수요일 만남을 기다려요. 늦은 나이에 아이 키우느라 개학을 기다려준 고마운 친구들이랍니다. 미숙이, 정의, 선화, 현주 듣고 있지? 사랑한다. 내일 모레 만나. 신청곡은 How Deep Is Your Love 입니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30년째 우정을 이어오고 있는 친구들 수요일 만난대요. 네. 이 신청곡 지금 들려드릴게요. 네, 꼭 수요일날 만나서 즐거운 대화 나누셨으면 좋겠네요. 비지스의 How Deep Is Your Love 함께 들을게요. 0274님의 신청곡 비지스의 How Deep Is Your Love에 이어서 들으신 곡은 9892님의 신청곡이었습니다. UB40의 Can't Help Falling in Love 함께 들었습니다. 계속해서 사연 읽어드릴게요.
6359님께서는요. 제가 기다리고 있는 건 겨울입니다. 농사를 짓고 있어서 초등학교 2학년 딸내미와 여름엔 놀러 한 번도 못 갔거든요. 겨울이 오면 도서관 여행도 가고 서울에도 가보기로 약속했어요. 겨울이 와서 우리 승아랑 여기저기 여행 다니는 상상하며 지금은 땀 흘리면서 열심히 일하고 있답니다. 귤디 그리고 퐁당퐁당 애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합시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합시다. 월세 아니면 전세도 아니면 자가? <laughs> 님께서 <laughs> 귤모닝, 저는 점심시간이 기다려지네요. 아침을 못 먹고 출근해서 그런지 보이는 건 모두 먹는 걸로 보일 정도로 너무 배가 고파요. 흑흑이라고 해주셨습니다. <laughs> 저도요. 저도 배가 막 고파요. <laughs> 그리고요, 오늘 생일 맞으신 분들이 꽤 많으세요. 사연이 소개되길 간절히 기다리고 계실 것 같아서 지금 소개해드릴게요. 2125님께서는요. 오늘은 저의 72번째 생일. 저에게 말합니다. 그동안 씩씩하게 건강하게 살아줘서 고맙다. 앞으로도 건강만 해다오. 힘든 건 헤쳐나갈 수 있어. 화이팅! 축하해주세요. 예쁜 규리님이라고 해주셨는데요. 2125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6948님께서는요. 귤디 귤모닝. 오늘은 저의 71번째 생일입니다. 일찍 출근하는 남편을 위해 새벽같이 일어나 생일상 차려주는 마눌님이 고맙네요. 아침부터 월남쌈 먹었어요. 귤디가 축하해주면 더없이 행복한 생일이 될 것 같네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우와, 네, 아침부터 월남쌈, 네, 생일상으로 받으셨나 봐요. 네, 생일 축하드립니다. 티라미슈님께서 귤디님 가을 아침입니다. 일이 있어서 새벽에 출근하느라 남편 생일인데 미역국도 못 해줬어요. 여보 미안해. 귤디가 전해줘요. 사랑합니다. 이렇게요. <laughs> 네. 티라미슈님 남편님, 네, 미역국도 못 해줘서 미안하다고 꼭 전해달래요. 무지개숨님께서 제 귀 빠진 날인데요. 아침에 어머니가 전화하셔서 밥 같이 못 먹냐고 물어보시길래 생일이 뭐 별건가? 내년에 먹어요 엄마. 고마워. 그랬네요. 혼자 산 지 10년이 넘었는데요. 이제 가족들과 함께 살고 싶네요. 그날을 기다립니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9989님께서는요. 오늘 아내 생일입니다. 23년 동안 고생만 시키고 특히 작년에는 하고 있던 사업이 잘 안 돼서 다 정리하고 지금 식자재 새벽 배송 일을 하고 있어서 생일 축하한다는 말도 못하고 나왔네요. 하루빨리 안정을 찾아서 아내의 얼어붙은 마음이 봄눈이 녹듯이 녹아서 예쁜 미소를 다시 볼 수 있는 날을 기대해 봅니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자, 생일 맞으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여기 문자 소개된 그 생일 사연 분들은 선물 저희가 생일 선물로 챙겨서 보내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생일. 오늘 처음 문자 보낸다는 분도 계세요. 1494님. 저도 뉴스공장은 열심히 듣고 문자 참여도 하고 그러는데 귤디 퐁당퐁당은 듣기만 하다 처음 참여합니다. 목소리가 발랄한 가을과 정말 잘 어울려요. 하트라고 해주셨는데요. 네, 처음 문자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퐁당퐁당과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8665님께서는요. 귀인 만나기 틀린 건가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laughs> 귀인 만나는 거요? 쉽지가 않죠. 하지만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요. 내가 귀인이 돼보면 어떨까요? 귀인을 만나는 건 어렵지만 내가 누군가에게 귀인이 된다면 그건 참 좋은 일 아닐까요? 네. 자, 4859님도 오늘 처음 듣네요. 딸 등교시키고 집으로 고고라고 해주셨는데요. 딸을 등교시키셨나 봐요. 오늘 마지막 곡은요. 진이70님의 신청곡 준비했습니다. 저에겐 모든 날, 모든 순간이 기다려집니다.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 들려주세요 하셨는데요. 진이70님처럼 생각하면 매일매일 그 매순간이 행복해지는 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노래 함께 들으면서 저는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내일 또 만나요. 여러분 즐거운 하루 만드세요. 안녕!